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방송인이디스입니다. 오늘은 개새끼 탈을 쓰고 <laughs> 한번, 강아지 탈을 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자, 진짜 여자 입술은 뭔가, 예, 맞춰주시면 되는 거고요. 자, 첫 번째 입술부터 다섯 번째 입술이 보이실 거예요. 예, 이 입술 중에 진짜와 가짜를 찾아내시면 됩니다. 예, 살짝 이렇게 위로 다 올려주고 난 옆으로 좀 사이드로가 이렇게 빠져주고, 좋지? 자, 일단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지금 바로 정답 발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일단, 여기 올려놨어야 되는데, 잠깐만 기다려 주시고요. 예. 잠깐만, 잠깐만, 네, 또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첫 번째 입술이 여잔지 남잔지, 일단 첫 번째 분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, 태민이에요. 예, 예. 자, 그렇다면 두 번째 입술의 주인공은 또 누굴지 저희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과연 여자일지? 카이예요. 둘 다 뭐 닮은 꼴이다. 입술 닮은 꼴. 예. 입술이 두툼한 남자. 예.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. 자, 그러면 또 이제 세 번째 분은 정말 여성의 입술이 맞는가? 세 번째 분도 한번 저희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분 나와주시고요. 예. 잠깐만, 왜 다섯 개밖에 없지, 입술이? 예. 자, 한 분이 살짝 빠진 것 같은데, 내가 봤을 때. 자, 여섯 개, 여섯 분 맞네요. 예, 제가 순간적으로, 예, 숫자를 잘못 계산했어요. 이런, 나의 실수! <laughs> 미안해요. 자, 세 번째 분은, 우리 조세호 씨예요. 예. 자, 세오세오 조세호 씨가 다섯 번째였고요. 예, 아니, 세 번째였고, 아우, 자꾸 헷갈리네. 미안해요. 자, 그렇다면은 또 네 번째 입술의 주인공은 남자일지 여자일지. 지금까지는 다 남자였어요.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예, 정말 충격적이다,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요. 자, 그러면 네 번째 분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련이에요. 예, 설련 씨가 드디어 여자 입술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예, 네 번째는 바로 설련 씨의 입술이었고요. 예. 자, 그렇다면 다섯 번째는 과연 여성일지 남성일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. 서장훈 씨예요. <laughs> 예, 이게 립스틱까지 바르시니까 더더욱 헷갈릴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럼 마지막입니다. 과연 여성은 단 한 명만 출연을 했던 것인지, 마지막 입술은 과연 여성분일지 남성분일지 만나보도록 하시죠.
배수지 양이었습니다. <laughs> 예. 자, 여성분이 2명이었고 남성이 무려 4명이었다는 점, 정말 어떻게 본다면 충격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많은 분들이 정답을 과연 맞추셨을지, 오늘 정답자는 4번과 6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마워.